오늘은 그 여름휴가여가지고 동생이랑 발리를 갈 거예요. 공항에 가는 룩은 이 그로브 top에다가 반바지, 스트라이프 셔츠, 추울 수도 있으니까 입고 네트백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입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이거랑 떡볶이. 언니만 공짜고 돈을 내고 들어왔습니다. 바보라고 하지요. 그래서 제가 많이 먹으라고 시켰어요.
많이.
많이.
고기 세 개. 김말이 하나.
<laughs> 이트.
많이.
먹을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요, 요거까지 먹어볼게요. 받아왔어?
당근 주스. 출발.
Cabin crew be seated, please.
<laughs> 미용. 열두 시에 도착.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울 있고요. 큰 베드 있고 밖에 이 정도 느낌입니다. 오 층이라서. 그리고 티비도 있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제 잠만 잤던 호텔에서 출발해서 브런치 먹고 리조트를 갈 거예요. 오늘 룩은 요거 흰색 미니 원피스에다가 네트백 그리고 액세서리들 해주고 요거 브라운 신발 신어주고 외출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출발! 음, 밖으로 나가봅니다. 예. 메뉴들. 원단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진짜 이거 먹고 싶었던 아사이볼.
끝, 끝.
꾸꾸.
너무 맛있겠다.
이 밥 좀 봐. 미쳤다.
더워요.
뭘 하고 있는 중이죠?
택시 기다리는 중이야.
맞아요. 언제 오죠?
십이 분 뒤요.
네. 숙소 이동 중. 너무 예쁘다. 왜 웨이팅을 하죠?
엑스트라 베드가 준비가 안 됐대요.
맞아요. 근데 사실 아직 체크인하는 시간은 아니긴 하거든요. 그리고 내일 저녁에 아빠랑 같이 바를 간다고 그것도 예약을 해뒀습니다. 욕실 커요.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다 따딴딴 따다따 따다라따.
아싸.
팅.
이거 넣어놓을까?
응, 시원하게 해줘. 여기는 어, 되게 전통스러운 가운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금고 있고요. 이렇게 베드 두 개에다가 엑스트라 베드를 추가했어요. 왜냐면 저녁에 아빠가 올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또 일한다고 하겠군. 그치만 안 되지. 노트북 챙겨오는 것 같던데? 그리고 여기 숲 view고요. 어머, 숲을 바라보면서 쉴 수 있는 벤치 같은 것도 있습니다. 빨래도 저기다 말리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저거, 저걸 가지고 지금 지저분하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저분해요.
<laughs> 그러면 방송의 끝! 음, 이제 수영복 갈아입고 여기 비치 가가지고 수영하고 놀 거예요. 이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쟤 뭐 마셔? 뭐 먹어? 미쳤어. 너무 이쁜디? 파도 엄청 쌤. 오! <laughs> 오! 좋다. 하늘 봐. 그래?
There's this one place in Berlin where
이게 소토 아얌이고 이게 beef
Beef black pepper.
음. 음, 맛있다 이거.
괜찮지?
응, 맛있어. 한테 끌려서 헬스장에 왔습니다. 절대 호텔에 왔을 때 들리지 않는 곳이죠.
언니 커리 먹어봤어? 아, 그랬어?
룸 청소해주고 코끼리가 생겼어요. 여기가 림바와나. 맞아. 잘 들고 있어.
보쪽이야, 보쪽이.
그러면은 각자 골라가지고 하나 더 먹는 메뉴를 정해.
베스트를 정하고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부터 고르는 거야.
어, 하나씩 먹어보고 골라 하나씩. 그래, 좋아. 이트. 두 번째 시도. 두 번째 도전을 하러 새벽 여섯 시 반에 빌라 아야나에 왔습니다.
그럼 여기 다 있을 테니까.
아, 빨리 와, 가자.
따라라라라.
따라따라 뭐라고?
<laughs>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안 따라다녀도 돼. <laughs> 이렇게 거실이 있고, 그리고 여기 방이 하나 있겠다.
응.
오, 너무 이쁘다. 여기 소파 있고, 이인 베드 있고.
어. 와. 림바보다 나은데?
잠깐만. 우와, 여기요 아마 화장실이 있을 것 같아요. 일 층 화장실. 오, 화장실도 너무 깨끗해요.
오, 와, 화장실 very good.
너무 좋아요.
많이
자, 이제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Upstairs, uh, another room. 우와.
자, 저 이 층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지금 뒤에서 누가 이상한 노래를 부르면서 따라오고 있는데요.
따라라라란.
어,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아마 저기는 밖으로 나가는 것 같고, 여기에 이 층 방. 우와, 이 층 방이 있고 전신 거울이 있고요.
우와.
여기도 아마 또 하나의 화장실이 있을 거예요.
Yes, yes. 예, 아빠도 좀 해주세요. 음.
우와. 그리고 돌아서 이렇게 나가면 여기는 야외로 갈 수 있는 룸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요거를 싹 돌려서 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따라라라.
선베드도 있어요. 완전 태닝하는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고, 풍경은 이렇습니다. 아마 주위에 공사하는 이슈가 좀 있지만 어, 너무 예쁩니다. 아, 오늘 룩은 약간 다잉이 들어가 있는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동생 건데 동생 한 번 입고 제가 빌려 입었어요. 이제 슬슬 좀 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냥 네트백이랑 그 그냥 쪼리, 흰색 쪼리 이렇게 신고 돌아다닙니다.
찢어야지.
러브 앵커. 러브 앵커. 응?
삼백삼십만 원이잖아. 오케이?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이 라이스에 레드가 있는지 옐로우가 있는지.
이게 누구 거야?
이게 아빠.
예슬이?
예슬.
예슬이가 잘 담았네.
그치?
응. 어제 산 거. 배고픔 이슈. 이거가 corn ribs. Corn rib.
아, 예.
<laughs>
라면 숲.
요거는 케사디야?
음, 지라시 스시 같은 느낌이랬어.
뭐였지? Fish ball?
Fish ball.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하나 더. 또 추가. 미엘 카페 도착. 와, 이 층도 있다. 아. 미엘 짱구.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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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빠도 나와야 돼.
아,
<laughs> 삭제. 진짜 싸다. 수박 얼마?
이칠오, 일칠오사. 그럼 이천오백 원. 이거는?
이런 게 이천 원이야? 응.
몇 개?
여섯 개 더.
여섯 개나 더?
응. 둘,
넷,
응.
여섯. 개수는 없쥬.
오케이. 비가 옵니다. 강아지 옷을 구경하려고 왔는데 옷이 아니고 스카프.
요거 오징어로 시키라고 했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tuna poke랑 치즈버거가 맛있대서 시켰고, 이거는 다 먹었, 다 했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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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료는?
음료는 언니랑 나는 칵테일에서 달달해 보는 거 망고랑 발리 선셋 요거 재료 보고 찍었고, 재은이는 뭔지 모르겠지만 하우스 와인으로 요거 레드 와인 시켰고,
응. 응. 망고. 발리 스타일. 응? 응.
아빠는 draft beer로 요거 아일랜드 브루잉인데 summer pale로. 인포피들은 바다 보러 가가지고 그냥 막 골랐다.
바다 보러 가서 돌아오질 않고 있다. 어, tuna poke bowl. 망고 어쩌고 칵테일. 이거 발리 선셋. 이거 와인. 이거 summer pale ale. 짜잔, 깔라마리. 치즈버거.
아?
<laughs> 날씨가 조금 어두움.
뿌이. 아니야, 이걸 보여줘야지.
이거 보여줘야지. 터틀 가족이잖아.
자,
와.
자, 이거 여기 오케이. 아, 장수.
어. 야.
장수하세요.
이거 메뉴 이름 뭐였지?
Beef pepperoni.
응.
누르면 안 돼. 알아서 오거든.
근데 여기는 우리가 추가 메뉴라서
있지?
그래, 아니,
어때?
야.
순두부 해장 라면이랑 가마솥 비빔밥이랑 가, 아, 간장 불고기랑 하나 더 뭐 할 게 있어?
간장에?
아, 떡볶이. 어, 간장 많이 먹는다며. 가마솥 비빔밥.
네. 짱 불고기.
아니, 이거는 그냥 입상.
떡볶이.
어!
아, 우리 예슬이 리스펙이에요.
자,
짠!
여기, 아니, 아니, 했다가 떼세요. 아니, 아직이요.
떼세요. 부메, 부메랑이에요?
준비, 아, 시작.
짠! 저는 준비되고 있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에서 수영장이 보이고 밖에 테이블이 있고 여기 문 열고 들어가면 앉을 수 있는 의자랑 베드 두 개 있고 이렇게 가면은 전신 거울이랑 여기에 욕실도 있고 샤워부스 있고 그다음에 손 씻는 데 있고 세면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이거는 비용이 있는 거고 물은 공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 여기 티비 있고 여기 책상이 있습니다. 아빠가 있는 거는 노관심입니다. 여기에 방문이 있습니다. 어, 오늘 룩은요, 요거 노란색 튜브탑에다가 이거 흰색 긴 바지 입었고 흰색 애플워치 차줬고 액세서리들을 조금 했습니다. 이렇게 입고 오늘은 우붓 투어를 할 거예요. 우붓 왕궁. 엄청 좁다.
이번에
택시비 얼마 나왔는지 넣어. 하원. 짠!
원.
아, 완전 애기 의자네?
안 찍힌.
네.
어, 제가 가이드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사가지고 간다는 거야? 여기서 먹는다는 거야?
이거 세 개밖에 안 주네?
너. 저는.
오빠 이거 먹느냐고.
마지막 쇼핑. 어, 시원해. 어, 시원해.
귀여워. 어, 애기 옷이야? 강아지 옷은 없나? 선선.
여기도 배 안 고파.
아,
왠지 올 텐데. 아빠 힘들겠다.
샤프 같은 거, 나시고랭 같은 거, 스프링롤 같은 거.
엄청 많다. 이거 너무 많이 시켰나?
와.
저도 마, 맛있게 드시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향이 진짜 강하다. 이거 아빠 못 먹겠는데?
어떤 거? 이거? 맛있다.
그거 맛있지?
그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저기도 맛있어, 그래서.
뭐?
저 사람도 맛있어, 그래.
<laughs> 근데 약간 그런 발음이 그렇게 들렸어.
맛있어?
제이의 커플템 등장.
근데 여 위에다 올려놓고
먼저 나오고.
야, 조식 괜찮다.
네. 멋있어. 너를 찍어줬다고?
그래서 내가 계속 그때 어머 가로로 찍어봤어.
<laughs> 못 들었어.
너 들었어?
<laughs> 아, 힘들.
이 저기를 배경으로 한번 찍을래?
한 마리,
두 마리, 저기 두 마리.
재밌었어.
아,
헬랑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어. 저 아저씨 왜 이렇게 파닥거려?
아빠 왜?
아니, 괜찮나 싶어서.
차도 탔는데.
전만 해도 그렇게 늙어 보이진 않았는데 완전 팍 늙었는데.
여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기는 하겠다.
너무 근데 좁지 않아?
좁지?
이거 네.
네.
뭘 이런 것까지 짚어야 돼?
음.
어, 원래 이런 거 해.
Same same.
언니 가방에.
안 잤어?
안 잔 것 같아. 몰라.
뭐지?
와룽 폰덕마두.
고기는 묵직한 고기는 레드 와인이랑 어울리고.
나시고랭 립 두 개, 포테이토 크로켓 하나.
우리 다 나갔지? 난 사라졌다?
위에 메인. 뭐야, 왜 이렇게 조그매졌지?
추가.
그치?
나도 튀김 하나만 먹어볼래.
와인이 싹 올라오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데?
따뜻하게?
안물이야.
야, 씨. 부부지간에도 아빠가 먼저고.
힘들다.
아이고.
보관조.
오믈렛, 과일 플래터, 프렌치 토스트, 바나나 어쩌고, 오렌지 주스 커피, 파인애플 커피.
이게 더 좋아 보인다, 씨.
그거 먹겠다며.
너 이거 하나 먹고 아빠가 가서.
응. 또 내가 오믈렛이 탐나 보이나 봅니다.
네. 이것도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네. 그것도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올려 드시는 거예요. 그치?
두 개 있습니까?
네, 두 개예요.
여기다 찍어 드세요.
네. 뭐 먹어. 어, 벌써 여기서 이만큼 온 거야. 그래? 응. 짧은 게임 로비.
그만만 내려와.
예슬아, 그거 안 열려?
내가 열어줘?
언니가 열어줘?
영상이에요.
응, 좋은 거지.
아니, 이거라니까?
웨이팅 있나봐.
여기가 view가 더 좋아.
이거 어디 갔어요? 아보카도.
어때?
트러플 스테이크.
Let's go.
드십시다. Let's go.
흐름, 흐름 깨켜가지고 아빠.
응.
응, 이것도 짜. 그치?
어, 고기는 연하네.
고기는 부드럽네.
응. 근데 이건 어차피
커피 메뉴잖아.
그렇지.
노인공경 제로코크. 완탕면. 으악! 청경채 추가, 숙주 추가. 네. 저도 마늘 넣고요. 고추 넣고요. 이렇게 오늘 저녁에 공항에 갈 거기 때문에 작은 숙소를 잡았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아빠 나와봐봐. 일로 와봐. <laughs> 여기에 이렇게 침대 두 개 있고 식탁 있고 소파도 있고 이렇게 나가면 이거 뭐가 있지? 오, 바로 수영장이야. 완전 좋은데? 오케이. 나름 나쁘지 않음. 어, 마지막.